이걸 이렇게 해서 이라. 짜잔. 됐다. 자, 들어갑니다. 짜잔. 더 세게. 여기를 눌러야지, 여기. 이렇게. 우와, 나온다.
머리, 머리, 머리카락!
유라, 이거 봐봐. 아저씨 머리가 고우시네요. 머릿결이. 아빠는 머리를 말리고 있을게. 우. 유리 머리 자를 거야? 자, 아빠 잡아줄게. 머리 잘라주세요. 우와, 잘랐어, 머리카락. 여기 마지막. 아, 잘했어요. 고객님, 머리 마음에 드시나요?
여기 문 닫아놔도 되지?
자, 아빠 이번에는 짜잔. 자, 눌러주세요. 우와, 아빠 도와줄까? 하나, 둘, 셋. 이야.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이야. 머리 말려주세요, 이걸로. 엄마처럼. 자, 웅 해야지. 웅.
아니요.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웅 해야 되는데?
유리가 소리를 내봐.
입으로 해봐, 유리가.
우 해봐.
머리 빗어줄 거야? 와. 어? 머리카락 잘렸는데요? 우와!
와.
아빠가 칼로 자른 거로 수염 만들어줄까, 이번에? 착착착착착착착. 미국 할아버지가 됐어요. 짜잔. 봐봐. 미국 젊은이였는데 미국 할아버지 됐어. 오? 왜 또 대머리 만들어요? 자, 이번에는 머리숱이 엄청 많아, 유라. 봐봐. 머리숱이 많지?
다녀올게, 엄마. 엄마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올게.
엄마 진짜 미용실 간대, 유라.
엄마 머리 자르고 올게요. 알았지? 뽀뽀, 뽀뽀, 뽀뽀.
머리를 눌러주세요. 칙칙, 칙칙 했어, 샴푸? 둘, 셋, 둘, 셋. 우와. 우와. 어? 유리 바로 머리 자르는 거예요? 아이야, 그러면 아파. 유라, 친구가 아프대. 아니, 머리 다 꺼 잘랐어? 머리 다 잘랐어? 왜?